안녕하세요. 오늘은 부다페스트를 가기 위해서 비행기를 타러 공항에 왔습니다.
진짜 빨리 그건데?
너무 빨리 해줬다. 5시인데, 와, 한 5시, 6시도 안 되는데 이렇게 깜깜한 거 오랜만인 것 같은데. 근데 네가 볼 리뷰 사람들이 무슨 버거를 먹었는지 모르겠지만 인생 버거까지는 아니야. 그냥 수제 버거. 근데 레어로 하니까 맛있다. 안녕. 저는 이제 일어나서 아침을 먹으러 왔어요. 숙소 근처에 빵집 맛있는 데가 있어서 한번 와봤습니다. 헝가리에서 비엔나 커피.
여기서 헝가리 커피 시키는
이거는 시나몬 롤? 시나몬 롤?
시나몬,
얘는 그냥 빵.
<laughs> 살몬, 올리브.
살몬 올리브. 그리고 저거는 건강 주스. 살몬 진짜 많아.
맛없게 생겼어. 맛있어? 없지?
짜. 진짜 짜. 응, 우리 먹는 거 보고 들어온다. 개뿌듯.
진짜 맛있어.
아우.
저기 우리 어디 가고 있죠?
신발 많은 곳이요.
아니죠. <laughs> 그렇게 말하면 안 되죠. 이름 까먹었다. 다뉴브의 신발 거리.
신발 거리.
거기는 이제 뭐죠?
나치가 헝가리 사람들을 유대인을 <laughs>
나치가 유대인들 학살할 때 거기 앞에서 신발 벗기고 총으로 쏴 죽이고 그 다음에 그 강으로 시체를 버렸다고 하는 곳입니다.
신발을 벗기고 밀었대요. 또 가져올 걸.
그러게. 좀 이따 다시 오자.
지금은 세체니 다리를 건너서 페스트에서 부다로 가고 있어요. 왜냐하면 한식을 먹을 거기 때문이죠. 한입민박 하면서 어제 아침 한식 먹고 왔는데도 저는 한식을 먹어야 되는 것 같아요. 아, 양식 너무 힘들어요. 한라 레스토랑.
어부의 요새에는 카페 전망 좋은 데도 있대.
어부의 요새가 이쪽인가? Is this 고사리? 와, 고사리도 있는 거.
고사리 아니고 그냥 고사리 맞지 않아?
고사리인 것 같은데?
어? 진짜 맛있었어요. 저기 뭐지? 비빔밥 파라 레스토랑? 팔라 레스토랑?
응.
진짜 최고예요. 어떠셨어요? 어떠셨냐고요?
진짜 존맛탱.
진짜 한 번 더 갈 것 같은 맛. 갈 듯. <laughs>
아니, 말해야지. 언니 진짜 토종 한국인이어가지고 하루에 한 끼는 무조건 한식을 먹어야 돼.
제가 근데 유럽에서 갔던 데 중에 top 3 안에 드는 맛인 것 같아요. 너무 배가 불러서 지금 토할 것 같은데 이제 <laughs> 부다왕궁 거기 가려고 열차? 열차를 타러 가요. 날 흐린 거 보이시죠? 망했어요.
Do you want this or should I throw?
와. 우와. 무빙 쩐다.
다시 우리.
차슈 성당. 아이고, 못 찍겠다.
점점 올려야죠.
<laughs> 아니, 아까 찍어서 그런 거.
네?
바로 옆에 있는 요게 어부의 요새예요. 저는 그 세 칸만 있는 줄 알았는데 그 세 칸짜리가 저렇게 많으니까 이제 안 기다리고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거죠. 아시겠죠, 여러분? 너무 추워서 스타벅스를 왔는데 아이스를 먹으려고 했는데 우리 혜지가 제 거 뜨거운 걸 시켰네요. 제가 커피점에서 뜨거운 음료를 먹어본 적이 없어요.
진짜?
설탕을 추가하지 않았으니까 진짜 그냥 말차야. 혜지가 어디 갔는지 안 보이네요. 타임랩스를 어디서 찍는 걸까요?
<laughs> 이야.
확대, 확대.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밝진 않아요.
엄청 밝진 않네.
근데 이쁘긴 한데 그냥 막 황금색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이제 카메라에는 황금색으로 나온다 이 정도?
그냥 폰에
막 이걸 널 놓아서 볼 정도는 저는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찍을까?
그냥 저기서 낭만을 즐기는 듯이 한번 서보겠니? 영상이라.